자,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상품은 그렇게 대단한 것은 아니지만 엄청난 것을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.
Pull my heart out of my chest, train my mind so I forget.
그래. 그래.
Sink your teeth into my bones, dig me out and fill the hole.
<laughs> 그렇지. 빠사!
Tear me apart, tear me apart.
<laughs> 예!
All that's left is a window to my soul.
홍쾅!
Come and get it.
됐다! 설마! 그렇지! 한 대 더! 예! 나쁜 놈아. 전멸도발 패드립 너희 엄마 아빠 만수무강! 여러분! 전 여사님과 함께하는 즐거운 타워 부수기 여행. 켜라. 잘 있으세요. 간다! 어, 뭐야, 또 있다, 너! <laughs> 어쩌라고! 됐다, 여기까지. 자, 내가 할 일은 다 해본 것 같다. 안녕히 계세요! 빠바밤. 반사 데미지. 간다! <laughs> 잡을까요, 우리 이거? 헤헤. 헤헤, 도발! 아, 자. 잘 먹어야 돼. 잘 먹어야 돼. 잘 먹어야 돼. 안녕! 김여사가 나가신다. 길을 비켜라! 빵야! 어? 너희 어머니 아버지 백년해로! <laughs> 새로운 형태의 패드립. 너희 어머니 아버지 백년해로 해라. 너희 어머니 아버지 백년해로! 만수무강! 안돼, 공포! 아, 공포! 안녕! <laughs> 어휴, 깨셨어. 이, 일. 난 빠르다! 띠띠빵빵빵빵빵빵빵빵 비키세요! 가속! 으아! 너희 엄마 아빠 만수무강 됐으네! 으아, 근데 왜 이렇게 아프냐? 왜 아무도 없지? 샤! 땡! <laughs> 이거 데미지 천요? 안녕하세요. 타워 철거 전문 람머스!
헐. 하이도 타워 들고 계좌. 궁맛을 보여드리리라! 끝! 터짐!